안녕하십니까. 형사전문 변호사 최한겨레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사기죄와 관련된 내용을 한번 말씀해 볼까 합니다. 여러분들 살면서 사기 당해보신 분 있을 거예요. 얼마 전에 제 친구도 누구랑 이제 투자 계약 뭐 이런 걸 하다가 계약서를 완벽하게 안 썼더니만 2천만 원을 바로 이제 편취를 당했습니다. 근데 그쪽에서는 그런 경험이 많았던 가해자여가지고 계약서도 안 남기고 여러 가지 빠져나갈 구멍을 너무 많이 마련해놔서 결국에 우리가 사기죄로 고소를 했지만 결국에 무혐의 판단을 받았어요. 그 형사 고소 사건에서 제가 알기로는 한 70%, 80% 이상이 그 사기 사건일 겁니다. 이거 분석한 어떤 표도 있었는데 많은 분들이 내가 돈을 띄었다, 사기당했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고소를 하지만 결국에 그 고소가 인용되는 비율은 굉장히 낮다고 합니다. 많이 안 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서 어떤 이제 그 돈과 관련된 일을 할 때는 반드시 계약서를 써야 되고 기록에 남겨야 됩니다. 그래야지 내가 어떤 피해를 받았을 때 사기죄로 고소를 해가지고 그 사람을 뭐 콩밥을 먹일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번 사건은 우리는 피고인이었어요. 피의자였죠. 무죄를 받았습니다. 정말 따끈따끈한 판결문이고 지금 이제 검사가 항소를 해가지고 지금 항소심을 진행 중에 있는 사건인데요. 일단은 사기죄는 무엇인가, 어디에 규정되어 있나? 제가 뭐 맨날 이제 성범죄를 많이 하다 보니까 사기죄 같은 재산범죄는 간혹 가다가 하는데 이게 굉장히 품이 많이 들어가고 고도의 좀 기술을 요하는 그런 범죄입니다. 형법에 규정되어 있어요. 형법 제347조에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 347조 1항이 사람을 기망하여 재물의 교부를 받거나 재산상의 이익을 취득한 자는 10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라는 규정이고, 2항에는 이제 전항의 방법으로 제3자로 하여금 재물의 교부를 받게 하거나 재산상 이익을 취득하게 한 때에도 뭐 전항과 같다 이런 규정이 있습니다. 즉 기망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사람을 속여야 됩니다. 속여가지고 뭐 재물을 교부받거나, 뭐 재물 교부받는다는 소리는 돈을 받는 거죠. 1억을 받았다. 재물 교부. 재산상 이익을 취득했다. 이거는 뭐 좀 조금 어려운 개념일 수도 있는데 내가 뭐 채무를 면하게 하는 뭐 이익을 얻었다든지 뭐 이런 것들, 눈에 보이지 않는 재물을 교부받는 거 이런 것들을 얘기합니다. 어쨌든 내가 그 사람을 기망을 해가지고 돈을 받으면은 그게 사기죄예요. 근데 처음에 이제 그 제 친구들 검사들도 보면은 사기죄는 없어져야 된다라고 계속 주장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네가 판단해가지고 돈 빌려줘 놓고는 지금 와가지고 사기라고 하면 그게 뭐냐, 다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리고 돈을 빌려 받은 사람들, 피해자들도 다 그 말을 해요. 내가 그때는 정말 내가 다 갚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돈이라는 게 내가 1도 없어도 그 돈으로 사업을 해가지고 내가 100을 만들어가지고 걔한테 돈을 다 갚고 이자도 다 갚을 수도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나라엔 사기죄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너가 처음에 그 돈을 빌릴 당시에 변제 자력이 없었으면 너 무조건 사기죄야, 뭐 이런 흐름도 있고요. 판례의 흐름이 있습니다. 그거를 입증하기가 굉장히 까다로워서 우리 피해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는 처음에 이런 이런 그 계획을 가지고 구상을 가지고 있었다. 얘한테 1억을 받아가지고 여기다 투자를 하면 10억이 나올 게 분명했다. 근데 내가 걔한테 투자를 했더니만 걔가 나한테 10억을 주기는커녕 걔도 내 돈을 그냥 닦아먹고 날랐더라. 그래서 돈을 못 주게 된 거지. 나는 얘 돈을 충분히 갚을 수 있었습니다. 이런 이제 주장을 하고 싸웁니다. 이번 사건 같은 경우는 피해자, 즉 고소인과 우리 피의자, 즉 피고인의 우리 의뢰인 말이 너무나 달랐어요. 근데 전체적인 기록이라든지 우리 의뢰인으로부터 제가 뭐 수임료를 받아가지고 우리 의뢰인 편을 드는 게 아니라 정말 보면은 뭔가 이상했습니다. 뭐가 이상했냐면은 고소인 같은 경우는 자기가 우리 그 의뢰인, 피고인한테 한 1억 원 정도를 줬는데 뭐 보험에 가입을 해라 뭐 이런 식으로 돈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근데 저희 사실 의뢰인이 보험 컨설턴트였습니다. 보험을 판매하는 어떤 이제 영업 직원이었는데 그 전에도 이 고소인에게 여러 가지 보험을 들게 한 거예요. 근데 그럴 때마다 이게 보험이다라고 팔았을 때는 그걸 판다고 하죠. 그러면은 이제 뭐 여러 가지 변액보험이라든지 이런 게 있을 때 그 이제 무슨 뭐 AI 생명 이런 데서 이제 콜이 오죠. 전화가 와가지고 여러 가지를 확인을 합니다. 당신 누구누구 맞죠? 이름이 고소인 맞죠? 성이 고씨 맞나요? 뭐 여러 가지를 확인을 하는데 이번 사건은 총 한 네다섯 번을 한 번에 1,000만 원, 2천만 원, 3천만 원, 4천만 원 이렇게 줄 때 그런 거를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대요. 근데 왜 줬냐 이러니까 그냥 믿고 줬다는 거예요. 근데 줄 때 우리 의뢰인이 어떤 식으로 기망을 했냐면은 이거는 무슨 뭐 삼성생명에서 운영을 하는 보험인데 만기일에 5%의 이자를 주겠다 뭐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하면서 상품을 팔았다는 겁니다. 근데 상품 설명서라든지 뭐 콜이라든지 뭐 해피콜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특히 뭐 어떤 이제 뭐 좀 돈을 많이 주는 그런 거는 두 번의 그런 이제 인증 절차가 있는데 그런 거 하나도 없이 돈만 줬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고소인이 뭐 어떤 이제 명함 같은 걸 주면서 우리 의뢰인이 자기한테 이 명함을 주면서 속였다 이렇게 막 제출을 했는데 그 알고 봤더니 그 명함은 이제 10년도 더 된 예전 회사에 있었을 때의 명함이야. 그러니까 그 고소인이 우리 의뢰인이랑 그런 보험 관련된 업무를 했기 때문에 예전에 받았던 그런 이제 명함을 제출하면서 이런 게 이제 뭐 기망행위의 증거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건 정말 아니다. 우리 고소인의 주장은 뭐냐면은 내가 우리 고소인도 우리 고소인이 아니라 우리 의뢰인의 주장은 뭐냐면은 나도 어떤 사람으로부터 속았다. 어떤 이제 다른 이제 B라는 사람에게 속아가지고 좋은 상품이 있다는 걸 들은 거예요. 그래서 내 돈도 이미 한 1억 정도 여기다 박았어. 그런 다음에 그 친구 동생입니다. 친구 동생에게 야, 이 좋은 이런 기회가 있는데 너도 돈 한 1억 정도 투자하면은 여기서 한 10% 20% 준다는데 너 이거 한번 해볼래? 이렇게 제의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고소인이 막 혹하죠. 그냥 뭐 예금 맡겨놔도 한 3%밖에 안 줄 거를 여기 맡기면은 한 10% 20% 준다니까 여기 맡겨야겠다 그래가지고 돈이 생기는 족족 이렇게 통해서 줍니다. 되게 신기한 게 이런 사건들 같은 경우는 여기 제일 그 사기꾼, 지금 이 징역을 살고 있습니다. 아마 6년인가 받아서 살고 있는 사기꾼이 그 이렇게 건너 건너 속여요. 직접적으로 그 피해자를 우리 고소인을 속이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한 다리 건너가지고 너 친구들한테 좀 이거 좀 설명해줘, 소개 좀 해줘. 그러면은 내가 너한테도 조금 favor를 줄게. 너에게 조금 더 수당 좀 더 줄게. 이런 식으로 속이거든요. 그러면은 우리 의뢰인은 이렇게 또 다른 피해자에게 전달하는 과정에서 또 이제 어떻게 보면 이 속이는 걸 전달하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 사기죄가 여기도 성립하고 여기도 사기죄가 성립을 해가지고 우리 의뢰인도 어떻게 하면 이제 감옥에 가야 되는 그런 구조가 발생을 합니다. 이번 구조도 딱 그거예요. 우리 고소인도 속아가지고 얘한테 돈 많이 뜯기고 이 돈을 받아가지고 그대로 전달한 죄밖에 없는데 진짜 결과적으로 얘한테까지 고소를 당한 겁니다. 그래가지고 열심히 다퉜죠. 열심히 다투고 증인신문도 진짜 열심히 했습니다. 증인신문도 그 재판장님께서 너무나 궁금한 것도 많았고 우리가 계속 의문점을 제기를 하니까 그것 좀 이상한데요? 좀 이상하지 않나요? 왜 그때는 예전에 한 5, 6년 전에 보험 가입할 때는 다 그 해피콜 받았고 또 2년 전에 보험 가입할 때도 해피콜 받았는데 왜 지금은 그런 해피콜이 없다는 것을 전혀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았나 이런 걸 계속 물어봤더니만 모르겠어요. 그냥 믿었어요. 믿었어요. 이런 말만 계속 반복하고 이런 거 이제 증인이죠. 고소인이 증인이 되는데 증인 진술의 신빙성을 좀 깎아내리는 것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수사관이 처음에 조사를 했었을 때의 수사 보고랑 지금 증인이 나중에 그러니까 고소인 진술 조서를 했을 때 있었던 내용이랑 또 증인으로 나와가지고 하는 법정 진술이랑 세 개가 다 달랐습니다. 그걸 계속해서 얘기를 하니까 재판장님도 조금 의아해했나 봐요. 그래서 결국에 우리가 이제 한 1억 정도를 편취하였다는 공소사실에 대해 가지고 무죄가 나왔습니다. 무죄가 나왔는데 여러 가지로 이제 뭐 이렇게 써놓으셨어요. 아주 그 뭐 쟁점까지 정해주셨습니다. 어떤 게 쟁점이냐? 뭐 우리 피고인, 우리 의뢰인이 그 고소인에게 뭐 보험 뭐 좋은 상품이 있으니까 뭐 대신 가입해주겠다 이런 취지로 말한 적이 있는지 여부. 그 다음에 그 고소인으로부터 받은 돈을 뭐 개인적으로 투자할 의도가 있었지, 뭐 이제 뭐 여러 가지 뭐 다른 보험 그 상품에 가입할 의도가 있었는지 없었는지 여러 가지 이런 거를 이제 쟁점으로 딱 재판장님께서 정하셨어요. 그래가지고 검사가 제출한 증거를 봤을 때는 뭐 굉장히 많이 써놓으셨습니다.
그 여러 가지 이제 확인서라든지 이런 걸 봤었을 때 뭐 우리 피고인과 그쪽 이제 보험회사의 연관성 있는 증거도 없다. 그리고 우리 피고인도 그 고소인으로부터 받은 돈을 그대로 그 나쁜 놈한테 다 송금했다. 그리고 여러 가지 또 내용을 또 적어 놓으셨습니다. 사회생활 하다 보면은 사기죄의 피해자가 될 수도 있고 사기죄의 가해자가 될 수도 있고 분명히 한 번은 찾아옵니다. 인생의 위기가 한 번 찾아오거든요. 그럴 때마다 혼자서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고, 이번 것도 마찬가지예요. 이번 것도 고소인이 만약에 좀 처음에 고소를 할 때 고소 대리인을 좀 써가지고 변호인을 써가지고 좀 이렇게 좀 왁구를 잘 잡아가지고 여러 가지를 만들고 조금 진행을 했더라면은 좀 더 왁구가 잘 잡혀가지고 우리 피고인을 뭐 구속을 시킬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좀 아쉬움도 좀 드는 사건이거든요. 그러니까 사기죄의 피해를 당하셨던 분 또는 좀 가해를 했다고 지금 의심을 받는 분들은 무조건 변호인을 찾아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변호인의 도움을 받으면은 그 무조건 변호사 비용은 빠지게 돼 있어요. 다들 걱정하시는 게 내가 피해를 받았는데 어떻게 변호사를 선임을 해가지고 거기 돈을 씁니까? 이런 말씀을 하시고, 또 정말 가해를 하신 분들도 진짜 사기꾼들도 저한테 그 말을 해요. 그 사기꾼들이 맞아. 내가 사기친 적이 없는데 내가 왜 변호사 비용 들여가지고 이거 방어를 해야 됩니까? 뭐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야. 절대 그러지 마시고 변호사 비용은 무조건 빠진다는 거를 명심하시고 그리고 저를 찾아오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형사전문 변호사 최한결이었습니다.